이건 기회야. 이재명 대통령께 깊은 인상을 남겨줄 수 있어. 넌 할 수 있어. 가자! 4조 3교대 가자!
지랄한다 지랄해.
자, 안녕하세요. 폴노무사TV의 양형노무사입니다. 자, 오늘은 경찰청의 주주오야야 4조 3교대 근무의 전환 배경이 무엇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갑자기 뜬금없이 왜 이런 갑자기 4조 3교대로 전환이 되게 되었느냐, 좀 그 배경에 대해서 한번 살펴봐야겠는데요. 이거는 순전히 저의 내피셜입니다. 그걸 감안해서 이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먼저 타임라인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가 추측하는 가장 큰 이유로는 2025년 7월 25일이죠. 이때 SPC에서 산재가 발생하였습니다. 야간 교대 근무를 하는 근로자가 이제 안타깝게도 그 기계에 끼어서 돌아가시는 그 산재 사고가 발생하셨는데, 이재명 대통령이 극대노를 하시면서 SPC에 직접 방문까지 하셔가지고 엄청나게 질타를 하셨어요.
일주일에 4일을 7시부터 새벽 7시까지 풀로 12시간씩 사람이 일을 한다는 게 가능한 일인지 저는 좀 의문이 되는데.
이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많은 그런 어떤 분노를 쏟아내고 계시는데, 이로 인해 이제 SPC는 이제 교대 근무제를 좀 개편하게 되죠. 결과론적으로 장시간 야간 근로를 개선을 지시한 거고, SPC는 이래서 2교대에서 3교대 근무로 전환을 하게 됩니다. 자, 이러고 나서 얼마 안 있다가 이제 갑자기 한 9월 말경에 경찰청에서 4조 3교대로 이제 시범 운영을 한다고 합니다. 이에 대한 반발이 엄청나게 일어나게 되었죠. 내부적으로는. 근데 이 본청 이 담당자의 한번 관심법으로 이 생각 한번 봐보면, 야, 이렇게 대통령이 이렇게 야간 근무를 개선하라는 이런 장시간 12시간 근무를 개선하라는 이 지시가 내려왔으니까, 자, 지금이 기회다. 야간에 12시간 근무를 하게 되면은 산재가 발생할 수 있으니까, 자, 우리는 이렇게 선제적으로 대응을 해서, 자, 경찰의 야간 근무 시간을 줄이는 그런 근로제 개편을 실시했다. 자, 이렇게 보이고 싶은 거죠. 이걸 보시는 모든 분들 다 아시겠지만 총경 이상부터는 사실상 이 정치인이거든요. 이 정치인 자리에 있는 이런 이제 정치인분들에게 잘 보여야 본인이 승진을 하고 좋은 자리로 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갑작스럽게 뜬금없이 3교대로 근무를 개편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건 기회야. 이재명 대통령께 깊은 인상을 남겨줄 수 있어. 넌 할 수 있어. 가자! 4조 3교대 가자!
지랄한다 지랄해.
개편된 근무제가 어떤 좀 장점이 있는지 좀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뭐 다들 아시겠지만 이제 4조 2교대를 할 때는 하루에 12시간 근무를 해야 되고요. 뭐 주당 근무 시간은 조금씩 다르긴 하겠지만 48시간에서 뭐 자원근무 시 조금 더 늘어나게 되겠고, 하지만 3교대의 경우는 이제 하루에 8시간 근무, 주당 48시간에서 56시간 정도를 근무하게 됩니다. 이 주당 근무 시간으로 보면 크게 차이가 없어요. 근데 이제 문제는 실야간 근무 시간이죠. 현재 4조 2교대에선 어찌됐건 야간 대기가 휴게 시간이 3시간 주어지기 때문에 실근무 시간 한 9시간 정도로 볼 수가 있어요. 근데 이제 3교대 근무를 하게 되면은 대기 시간을 많이 줄 수가 없겠죠. 자, 그러다 보니까 이제 어떻게 이 실근무 시간에 있어서는, 야간 근무 시간에 있어서는 그렇게 큰 차이가 없을 것이다. 근데 이제 문제는 4조 2교대 같은 경우에는 2일 근무하고 2일을 휴식하게 되는데, 3교대로 바뀌게 되면 이제 주주, 5, 야야, 휴비 이렇게 해서 6일을 스트레이트로 출근을 해야 되고요. 6일 출근하는데 휴식 시간이 적게 주어집니다. 그리고 야간 시간이 그렇게 뚜렷하게 개선되는 것도 아니라서 굉장히 이제 피로감이 증가할 것으로 보입니다. 자, 그럼 4조 3교대 장점이 뭐가 있을까? 말 그대로 일단 일 근무 시간이 8시간으로 줄어듭니다. 그러다 보니까 하루가 좀 더 빨리 가겠죠. 퇴근 시간도 빨라지고 뭐 이런 장점이 있는데, 그거 외에는 장점이 사실 없는 것 같아요. 좀 뭐랄까 인건비를 이제 말 그대로 경찰청 차원에서 인건비를 개선할 수 있느냐를 보면 이 주당 근무 시간이 그렇게 크게 차이가 없기 때문에 비용 절감이 많이 되는 것도 아닙니다. 근데 이 단점을 보면은 굉장히 많거든요. 일단은 근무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출근 일수가 확연하게 늘어나게 되는데, 이렇게 되면은 당연하게 출퇴근 시간에 소요되는 시간이 증가하다 보니까 피로도 증가하게 되고, 뭐 출퇴근 비용, 기름값도 많이 들고 더 많이 들고, 뭐 교통카드비도 더 많이 나오겠죠. 그리고 쉬는 날이 이제 적어지다 보니까 오히려 만성 과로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러면 업무상 스트레스가 더욱 증가할 것이고요. 이렇게 보면 오히려 좀 이제 애초에 이런 교대제 개편이 산재를 줄이려고 하는 어떤 이재명 대통령의 어떤 본래 의도였는데 그게 반할 수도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런 와중에 이제 얼마 전이죠. 11월 11일 날 SPC에서 또 산재 사건이 터져버리게 됩니다. 아직 그 명확한 사인은 나오지 않았지만 이 내용은 보면은 이제 근무제를 3교대로 개편했는데 또 SPC 측에서도 좀 빠가사리처럼 했어요. 그냥 보여주기식으로 운영을 한 거죠. 자, 이 주 야간을 6일 연속하고 오후를 6일 연속하는 뭐 이런 어마어마한 근무를 짠 거죠. 그러니까 본질적으로 이 교대근무제 개편을 위해서는 조를 추가로 편성해야 되고 인원 충원이 필수적입니다. 근데 그런 걸 생각 안 하고 그냥 있는 대로 바꿔버린 거죠. 야, 이러다 보니까 한 분이 또 이렇게 아직 뭐 명확한 그런 산재 승인이 된 건 아니지만 이렇게 돌아가시는 안타까운 사고가 발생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며칠 전에 보니까 들린 얘기로는 그 4조 3교대 시범 운영을 조기 종료한다고 합니다. 이제 그 본청 과장님, 그 이 기안한 과장님들도 이제 생각이 들었겠죠. 아, 좆될 수도 있다. 이거 그냥 바꿨다가 과로사나 이제 뇌출혈 사건이 또 발생하게 되면 더 큰 문제가 될 수 있다. 이렇게 뜨끔했을 겁니다. 자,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이 인력 증원이 없는 교대근무 개편은 실효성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 조를 하나 더 짜야 되기 때문에 그런 관점에서 그냥 교대근무 개편한다고 뭔가 이제 대통령 마음에 들다거나 그게 실효성 있는 조치가 되진 않습니다. 오히려 좀 더 조직 차원에서 조직 전체를 개편할 필요성이 있고요. 이제 좀 쓸데없는 부서, 쓸데없는 인력 배치를 줄이고 좀 필요한 부분에 인력을 집중 투입해야 하지 않나, 뭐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4조 3교대 근무 전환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